야, 야, 뭐, 야. 아니, 왔어! <laughs> 왔어! 예, 호래기가 왔습니다.
짜자잔.
또 왔어요.
호래기입니다.
호래기. 아, 확실히 스트에 또 반응해 줍니다. 낙지다! 낙지다! 오, 낙지다! 낙지다! 오, 낙지다.
오늘 해물라면 기대됩니다.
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먹어야지, 맞죠? 반갑습니다. 꼬시락티비의 꼬시락입니다. 오늘은 일단 바람 많이 불어요. <laughs> 바람이 낚시하는 날씨는 아니지만 어제 꽝을 쳤잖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바람이 불어도 호래기 얼굴은 꼭 봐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제 바늘에 호래기를 꼭 걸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호래기 전문가 한분 모시고 동출하였습니다. 바람은 최대한 등질 수 있는 포인트를 찾았어요. 통영 쪽, 풍화리 쪽으로 왔는데 오늘도 하이브리드 채비했어요. 하이브리드 채비란 여기 위에 보시면 누르시면 하이브리드 채비 채비법 간단하게 설명되어 있는 영상으로 넘어가실 겁니다. 오늘 어떻게든 <laughs> 바람을 이겨내면서 호래기 낚시 재미나게 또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게 재미나게 신나게 낚시해 보겠습니다. 가시죠. 삼각대 넘어질까봐 걱정입니다. 오, 애기 흘러가는 거, 애기라 진짜치 흘러가는 거 봐. 폴링 폴링 폴링. 오, 폴링. 포인트 이동했습니다. 예, 이제 시작입니다. 자, 가보자. 왔어. 아니야? 아니, 왔어! <laughs> 왔어! 우! 예, 그렇게 어제 일곱 시간 동안 떨고 드디어 호래기 얼굴을 만납니다. 예, 호래기가 왔습니다. 나이스. 왔어요. 예쁘죠? 예.
바람이 또 싸웠어.
왔다. 왔어요.
애기 채비로 바꿔.
자,
자, 오, 고기인가? 누워야 올라오나요?
쌍거리인가요?
아니다. 짜잔. 루어, 루어에도 올라타는 사이즈가 되네요, 이제.
야, 루어에, 야, 사이즈 좋습니다. 루어에도 올라타요. 스테에 올라탔어요. 오, 왔어, 왔어, 또 왔어. 역시.
아, 뜰채네요, 뜰채.
아하, 아하, 아하. 아, 스테 확실히 반응 좋네요. 아,
짜자잔.
또 왔어요.
호래기입니다.
호래기. 아, 확실히 스테에 또 반응해 줍니다. 있어요. 있어. 왔다.
아니다. 전혀 꿀렁거리는 게 없다.
꿀렁거리는 거 없는데 갑이고.
오.
낙지다. 낙지다. 오, 낙지다. 낙지다.
또 출연하나?
<laughs>
짠짠짠. 이번에 낙지가 올라오네요.
어, 더, 더 높게 들어야 돼. 더 높게 들어야 돼.
어, 자,
오, <laughs> 낙지다.
오늘 해물라면 기대됩니다.
왔어요. 아, 왔어요. 왔습니다. 호래기가, 호래기가, 호래기가 왔어요. 어? 거진 바닥에서 나오네요. 거진. 왔어요. 연타. 연타가 왔어요. 예, 연타죠.
아, 채비 또 바꿔야 되나?
야, 연타입니다. 우, 연타입니다. <laughs>
진짜 나볼까요?
왔어요. 쭉쭉 쭉쭉.
볼까요?
야, 왔어요. 진해에서 오신 진해 박 선배님이 또 잡았습니다.
<laughs> 짜잔.
<laughs>
야, 호래기라면 해물, 낙지, 깨, 짜글입니다. 짜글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이야, 이렇게 먹어요.
니는 여기까지 또 들고 왔네, 얘 나오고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그냥 옮겨서라.
드십시오. 왜냐면 와, 백파 같아요. 백파가. 마산꼬시락 오늘.